안녕하세요. 포람페 부매니저입니다. 자, 전세계 드라이브 코스를 가다 저희 오늘 지금 가고 있는 코스는 스위스에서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. 바로 그림젤패스입니다. 인터라켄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고요. 아, 꽤 유명한 곳이고 얼음 그림젤 빙하라 그래서 빙하가 꽤 유명한 곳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길 따라 쭉 올라가는데요. 잠시 후에 다시 뵐게요. 그림젤 올라가는 곳인데 약 무슨 댐 비슷한 곳이거든요. 너무 이쁘죠? 이 물 색깔 보세요. 이게 빙하가 녹은 물이라서. 자, 본격적으로 그림젤패스 시작입니다. 아, 빙하에서 떨어진 물 너무 아름다워요. 혹시 보이시나요? 내비게이션도 보이시고요. 이런 꾸불꾸불한 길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토 나올 지경이죠, 여기가. 자, 보이시죠? 이 꾸불꾸불한 길. 그렇지만 날씨가 너무 패스를 내려오면 바로 이제 푸르카 패스로 연결이 되거든요. 그래서 간혹 혹자들 여기가 저도 지금 헷갈리는데요. 어디가 그림젤이고 어디가 푸르카인지. 네, 자 내려와서 좌회전에 써 있습니다. 푸르카 패스. 이제 푸르카 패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뭐 길은 조금 뭐 비슷하긴 한데요. 약간 차이가 있긴 하네요. 근데 한번 어떤 곳인지 저 멀리 위에 보이시죠? 자, 푸르카 패스 go go go!